지금 이 순간 하루의 피로를 부드럽게 풀어내고 깊은 휴식을 취할 시간입니다. 모든 걱정과 긴장을 잠시 내려놓고 오직 나 자신을 위해 이 시간을 온전히 누려보세요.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천천히 입으로 내쉽니다. 넷, 셋, 둘, 하나. 숨을 들이마실 때 맑고 신선한 공기가 온몸을 채우고 숨을 내쉴 때 오늘 하루의 피로와 긴장이 부드럽게 흘러나갑니다. 한 번 더 깊이 들이마시고 내쉴 때 머릿속이 점점 더 맑아지는 걸 느껴보세요. 나의 속도로 세 번 호흡을 반복합니다. 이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긴장을 풀어볼게요. 이마와 눈썹 사이의 힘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눈꺼풀을 가볍게 하고 얼굴 근육이 나른하게 이완됩니다.
턱과 목의 긴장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어깨를 살짝 들어 올렸다가 툭 내려놓으며 무거운 짐을 내려놓듯 긴장을 풀어주세요. 팔과 손끝까지 따뜻한 이완감이 퍼져나갑니다. 가슴이 부드럽게 열리고 숨이 더욱 깊어집니다. 배와 허리도 긴장을 놓아주고 다리와 발끝까지 따뜻한 이완감이 번져갑니다. 몸이 점점 더 가벼워지고 하루의 피로가 스르르 녹아내립니다. 이제 따뜻한 햇살이 나를 감싸주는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부드러운 바람이 나를 스치며 온몸의 피로를 날려줍니다. 마치 따뜻한 물속에 몸을 담그듯 깊고 편안한 이완감이 온몸을 감싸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하고 이 순간 나는 완전한 평온 속에 있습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볼까요? 나는 오늘 충분히 잘했어. 나는 충분히 쉬어도 괜찮아. 모든 걱정은 잠시 내려놓아도 된다. 나는 편안한 휴식을 받을 자격이 있어. 지금 이 순간 나는 온전히 나를 위해 쉰다. 이 말들이 나의 몸과 마음에 따뜻하게 스며드는 걸 느껴보세요.
나는 오늘 충분히 잘했어. 나는 충분히 쉬어도 괜찮아. 모든 걱정은 잠시 내려놓아도 괜찮아. 나는 편안한 휴식을 받을 자격이 있어. 지금 이 순간 나는 온전히 나를 위해 쉴 거야. 이제 몸과 마음이 완전히 이완되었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피로와 긴장을 내려놓고 오직 깊은 휴식 속으로 들어갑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평온한 고요 속에 머물러 보세요. 이제 당신은 온전히 편안한 상태입니다. 조이명상과 함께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